충북도청 본관 삼 층에 근무하는 이십 대 직원이 확진 판정을 받은 뒤 청내 직원 등 육백칠십칠 명에 대한 검사에서 전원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도 관계자는 직원들이 근무 중에도 꼭 마스크를 착용하고 구내식당에서도 식사 중 대화를 자제하는 등 방역에 전력을 기울인 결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도는 모든 대면 결제와 부서 간 방문, 직원 간 대화 금지 수칙을 계속 유지하고 밀접 접촉자로 분류돼 자가격리 중인 직원과 추가로 진단검사를 받은 직원들에 대한 관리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충청북도 내년도 정부 예산이 확정됐습니다. 예산 규모는 육조 팔천이백이억 원으로 칠조 원대 초읽기에 들어섰습니다. 내년도 예산은 올해 확보한 육조 팔백오십사억 원보다 십이 점 일 퍼센트 증가해 칠천삼백사십팔억 원 늘었습니다. 정부 예산 가운데 눈에 띄는 점은 정부가 지난해 선정한 각 시도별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 사업 중 충북 관련 사업 예산이 모두 반영됐다는 점입니다. 충북에서 예타 면제를 신청했던 충북선 철도 고속화 사업 예산은 백오십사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또한 기획재정부 요청 평택에서 오송 고속철도 복복선화 사업 삼십일억 원과 세종에서 청주 고속도로 건설 삼십육억 원도 편성됐습니다. 강원도가 요청한 제천에서 영월 고속도로 건설 구억 원 등 사업 시행을 위한 기본 설계비가 모두 반영됐습니다. 충북의 주요 현안인 다목적 방사광 가속기 구축과 오송국제 케이뷰티스쿨 설립 예산도 확보했습니다. 이외에도 괴산 세계 유기농 산업 엑스포 개최를 위한 예산 오억 원을 확보해 사실상 유기농 엑스포에 대한 정부 승인을 받은 셈입니다. 충청북도는 도민들의 성원에 힘입어 대다수의 사업이 반영됐다며 충북 경제성장의 밑거름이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씨비아이티비 신국진입니다.
충북도가 자궁경부암 예방 무료 지원 대상인 만 십이 세 여성 청소년은 연말까지 사람 유두종 바이러스 백신 예방접종을 받을 것을 당부했습니다. 예방접종 시 자궁경부암 등 관련 암에 대해 구십 퍼센트 이상의 높은 예방 효과를 보이며 적정한 나이에 받으면 그 이상 연령에서 접종한 것보다 면역 반응이 더 높아 효과적입니다. 도 관계자는 지원 기간에 빠짐없이 접종을 받을 수 있도록 가족이 함께 챙겨주고 안전한 예방접종을 위해 지정 의료기관 또는 보건소 방문 전 접종 가능일을 미리 확인 후 방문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충북과학기술혁신원이 지난 충북 콘텐츠 코리아랩 비대면 문화 콘텐츠 마케팅 지원 사업을 통해 다가올 뉴노멀 시대의 발빠른 대응 전략을 제시했습니다. 이번 지원 사업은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새롭게 선보일 우수 비대면 문화 콘텐츠를 발굴해 미개척 시장에 빠르게 진입할 수 있도록 마케팅을 집중 지원했습니다. 충북과기원은 앞으로도 이와 같은 비대면 문화 콘텐츠 우수 기업을 발굴해 콘텐츠 산업뿐만 아니라 충북의 핵심 산업까지 새롭게 동반 상생할 수 있는 융합형 프로젝트를 지속해서 지원해 나갈 계획입니다. 전 세계적인 코로나십구 여파에도 불구하고 충북의 수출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국무역협회 충북지역본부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십일월까지 충북지역 누적 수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십 점 일 퍼센트 증가한 이백이십일억 오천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충북지역본부는 이는 지난 이천십구 년 연간 수출액인 이백이십억 팔천만 달러를 상회하는 규모라며 이 기세라면 충북 역대 최고 수출액을 기록했던 이천십팔 년도 넘어설 것으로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진천군이 문백면 구곡리 일원에 추진한 진천 공공하수처리시설 이 차 증설 사업을 준공했습니다. 하루 평균 만 육천여 톤 규모의 하수처리가 가능하도록 증설됐으며 군은 한 달간 시운전을 거쳐 본격적인 가동을 시작했습니다. 괴산군 농업기술센터가 국비 오억 원을 지원받아 구축한 농산물 안전분석실에서 이번 달부터 무료로 농산물 잔류농약 검사를 지원합니다. 검사를 받으려면 괴산군 농업기술센터에 먼저 문의한 뒤 농산물 시료를 채취해야 합니다. 증평군이 벼 재배 농가에 직불금을 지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코로나십구와 여름철 집중호우로 어려움에 처한 농가를 지원하기 위해 구백구십 농가를 대상으로 헥타르당 삼십육만 칠천 원씩 지급할 예정입니다. 음성 맹동산업단지에 조성되는 중소기업 근로자 전용 주택사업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음성군은 공공주택건설 계획이 승인됨에 따라 시행사인 한국토지주택공사가 아파트 건설에 착수한다고 밝혔습니다.